안녕하세요. 택배와썹입니다. 아, 요즘에 영화관을 자주 못 가다 보니까 저는 넷플릭스만 <laughs> 주구장창 보는 중인데 아무래도 그 뭘 보면서 먹는 재미가 아주 장난 아니거든요. 감자튀김 먹어보면 어떨까 해서 한번 주문해봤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큰 박스가 왔어요. 감자튀김 한번 열어볼게요. 오늘의 택배 양념감자 키트 열어보겠습니다. 이름이 굉장히 단촐하죠? 양념감자 키트라니. 어, 일단 뭐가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택배 박스도 크다 했는데 양념감자, 양념감자 쿠킹박스, 이게 바로 시즈닝이에요. 세 가지 맛으로 구성이 돼 있고요. 아, 그리고 감자튀김도 무슨 종류가 네 가지나 들어있어요. 한 사 인에서 육 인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이고요. 일단 양이 굉장히 많아서 쌓아두고 먹을 수 있겠다 이 생각이 드는데 가성비 면에서는 합격 아닌가 싶어요. 맛만 있으면 아주 대박인 상품인 것 같아요. 어, 좀 종류를 살펴보면 이 초록 색깔, 이게 슈스트링이라는 건데 우리가 그 패스트푸드점에서 먹는 양념 그 감자, 얇은 감자 있잖아요. 그 감자가 이 감자입니다. 양이 딱 봐도 엄청 많이 들어있죠. 얇은 감자 전 되게 좋아해서 이 감자가 제일 맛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그런 롯데리아 요쪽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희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해쉬 포테이토 너겟인데 이거 다들 좋아하실 거예요. 이거 감자튀김 시키면 많이 안 나오는 그 동그란 감자 아시죠? 그 감자 맛이 굉장히 많이 나는 해쉬 포테이토 너겟이에요. 어, 이걸 너겟이라고 부르는 건 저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음, 그 패밀리 레스토랑 가면 많이 먹을 수 있는 그 감자 있잖아요. 피자집에서 먹어본 그 전형적인 그 감자 모양. 예, 약간 삼각형의 그 사과 모양이라고 해야 하나? 그 감지, 그 감자고요. 크링클컷이라는, 아, 그동안 다 감자튀김이라고 불렀는데 감자튀김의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이름이 다 다르더라고요. 처음 알았어요. 이것도 약간, 이것도 패스트푸드점에서 많이 보셨을 텐데 이렇게 물결무늬 있는 거 있잖아요. 핑킹 가위로 오린 것 같이 물결무늬 있는 그 감자튀김. 이렇게 총 네 가지 종류의 감자튀김이 왔고요. 그리고 이 양념감자, 이렇게 발음이 어려워. 양념감자 쿠킹 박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무슨 박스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시즈닝 박스예요. 시즈닝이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열어보면 세 개 들어있어요. 근데 이게 두 개가 있으니까 총 여섯 개, 봉지 여섯 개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시즈닝이 있는데 어, 이름이 안 써있어. 어떻게 하려는 거지? 왜냐면 여기에 지금 들어있는 게 치즈 어니언, 칠리 어니언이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시즈닝이 들어있는데 따로 아, 아주 작게 써있어요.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이게 또 은색, 은색인데 또 은색으로 글씨가 써있어서 잘 안 보여요. 어니언 맛 스프라고 아주 작게, 아니 잘 안 보이게 무슨 보호색처럼 써놨습니다. 이렇게 한 의도가 뭘까요?
굳이? 디자인비를 아끼기 위함일까? 포장비를? 먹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다양한 방법이 없죠. 이 튀김, <laughs> 이거는 다양한 방법이 없어요. 에어프라이어 아니면 튀김기예요. 근데 많이들 튀김기 사용하기는 조금 어렵긴 하지만 아무래도 튀김은 튀겨 먹어야 맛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에어프라이어로도 해보고 또 튀김기로도 해서 이 맛을 한번 봐볼게요. 맛까지 있으면 가성비의 갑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한번 튀겨보겠습니다. 두둥. 만반의 준비를 하고 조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튀김기 쓰는 건 처음이라 좀 떨려요. <laughs> 우선 좀 에어프라이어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에어프라이어부터 해볼게요. 이거는 이백 도에서 십오 분 정도 할 건데요. 좀 종류가 다양하니까 다양하게 섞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컸나? 내가 봤던 건 좀 작았던 것 같은데. 이백 도 십오 분. 기름이 이게 한 통이 다 들어가더라고요. 콩기름 넣어보겠습니다. 무서워! 일단 부어볼게요. 어느 세월에 붙나? 노래를 부를까요? 여기는 온도를 한 백칠십오 도 정도 해서 사 분 정도 조리하면 된대요. 어쨌든 기름이 끓는 시간이 필요하니까. 오! 아, 왜 이렇게 하는데 지치죠? <laughs> 아니, 감자 네 개 굽는데 정말 힘드네. 오. 오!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털기. <laughs> 저 튀김 처음 해봐요, <laughs> 지금. 근데 딱 보기에도 너무 성공적으로 된 것 같거든요? 와, 튀김기 짱이다. 에어프라이어는 조금 생긴 게 다릅니다, 확실히. 확실히 튀김보다는 구운 느낌이 많이 나네요. 감자튀김 뚜루루뚜루 맛있는 뚜루루뚜루 감자튀김. 일단 여기는 튀김기로 한 거, 이, 이쪽은 에어프라이어로 한 거. 다양한 맛들이 있는데 우선 가장 일반적인 거, 이거 긴 거, 슈스트링이었나? 이거. 음, 담백한 맛이 많이 느껴져요. 왜냐면 기름기가 없잖아요, 에어프라이어니까. 하, 사실 그 감자튀김에 기름이 빠지니까 살짝 아쉬운 담백한 맛이 납니다. 다만 그 웨지 감자 같은 경우는 보니까 그 안에 스파이시 맛하고 갈릭 맛이 섞여 있더라고요. 그거를 저는 뜯고 나서 알았어요, 아까 넣을 때. 그래서 그 두 개만 이미 시즈닝이 되어 있고 이미 어느 정도 맛이 첨가되어 있고 나머지는 담백한 맛, 그냥 감자 본연의 맛이어서 어떤 소스, 그러니까 그 안에 쿠킹박스가 있었잖아요. 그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시즈닝 양념 감자 해먹으라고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습니다. 튀김기로 만든 감자튀김을 먹어볼게요. 음, 맛있겠다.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 해시브라운 너겟.
이 제품 자체가 맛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뭐 감자튀김이 엄청난 맛은 없잖아요. 그냥 감자 맛에다가 소스 양념 같은 거 뿌린 거잖아요. 그래서 차라, 그래서 뭐 이 제품 자체가 뭐 맛이 있다 없다라고 마, 맛이 있다 없다라고 말하기가 애매한 게 그냥 감자 맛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에 첨가된 그런 것들도 괜찮아요. 이 특히 이 너겟이 갈릭 맛이 나네요. 감튀 산입니다. 산. <laughs> 이게 그 사백 그램짜리 네 팩을 다 한 거예요. 그러니까 네, 일 점 육 킬로그램이 지금 여기 있는 겁니다. 엄청나죠? 이거 언제 다 먹지? 어, 그러면 지금 그 안에 들어있던 쿠킹박스에 있던 이 시즈닝을 한번 쳐서 양념 감자 만들어 볼게요. 짜자잔! 이렇게 여기에다가 감자튀김을 낭낭하게 담았어요. 이 남은 것들은 어차피 이 쿠킹 시트, 쿠킹 키트가 하나 더 있기 때문에 그 정도의 양이 되고요. 한 보통 양념 감자 먹을 때처럼 여기에 삼분의 일 정도만 채워서 먹으면 될 것 같거든요. 왜냐면 이 시즈닝이 한 십오 그램 정도 돼서 딱 그 정도에 맞게 좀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면 한번 맛별로 넣어볼게요. 얘는 어니언 스프 맛이거든요. 어니언, 아, 어니언 맛 스프거든요. <laughs> 어니언 맛 스프 시즈닝 넣어볼게요. 박력 있는 털기. 이렇게 흔들. 치즈 어니언 맛입니다. 어니언에 치즈가 합해진 맛이겠죠? 어우, 뿌릴 때 냄새에 주의하세요. 엄청 빨갛죠? 양념 감자가 <laughs> 아니야. <laughs> 이게 뭐야? 이상하네. 이게 칠리 맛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이상하네. <laughs> 참, 어쨌든 이상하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우선 어니언 맛부터 보겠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어니언 맛의 양념 감자랑 거의 똑같습니다. 뭐 특별한 점도 없고요. 그냥 어니언 맛 아시죠? 어니언 맛. 네, 설명할 필요가 없는 어니언 맛입니다. 지금 이거는 치즈 어니언 맛이에요. 치즈 어니언 맛이라고 하기엔 굉장히 색깔이 강렬한 느낌이에요. 음, 치즈 어니언 맛이다. <laughs> 치즈 어니언 맛과 칠리 맛이 바뀐 게 아닐까 혼자서 걱정을 했는데 치즈 어니언 맛이네요. 치즈와 어니언 맛이랍니다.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빨간색으로 하셨는지는 어, 의문이에요. 예. 원래도 시즈닝이 막 건강한 맛은 아니고 뭐 고급진 맛은 아니잖아요. 근데 약간 시즈닝 맛이 감자튀김을 살려주지 못하는 느낌이 좀 있어요. 약간 이 퍼센트 부족한 느낌? 그러니까 너무 안 강렬해요. 원래 시즈닝은 훅 들어오는 맛이 좀 제 맛인데 이 친구들은 뭔가 삼삼하네요. 약간 바베큐, 소스 색깔은 바베큐 맛으로 보이는데 칠리 맛이네요. 확실히 매콤해요, 얘는. 그래서 매운 거 잘 못 드시는 분들은 좀 혀가 얼얼한 맛이어가지고 잘 못 드실 것 같아요.
근데 어니언이랑, 어니언이랑 지금 이 치즈 어니언 같은 경우는 무난한 맛이어서 누구나 다 드실 수 있을 것 같고, 다만 치즈 어니언은 살짝 맹맹하다. 제가, 저희가 시킨 제품만 그럴 수도 있지만 너무 지금 스프가 알갱이져가지고 이것도 피디님이 진짜 이렇게 막 빨듯이 막 해가지고 겨우겨우 이렇게 가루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 스프 상태가 왜 이런지 잘 모르겠지만 이런 부분이 많이 아쉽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양념감자 키트 직접 다 튀겨보고 에어프라이어로 해보고 거기다가 시즈닝까지 해서 다 맛을 봤는데요. 어, 패스트푸드점에서 이만큼 주는 감자튀김을 먹고 싶지 않다. 난 요만큼만 먹고 싶다. 좀 그런 분들에게는 쌓아두고 먹기 좋은 제품이지 않나 싶어요. 게다가 시즈닝도 다양하게 들어있고 양념감자의 종류도 다양해서 좀 다른 감자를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골라서 먹을 수 있는 재미가 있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 저는 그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단점은 시즈닝이 좀 아쉽습니다. 시즈닝이, 양념 감자는 시즈닝이 그 감자의 맛을 올려줘야 하는데 사실 저는 이 시즈닝을 먹을 바에는 케첩을 먹겠다. <laughs> 시즈닝이 그렇게 특별한 맛을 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양념감자 키트를 가지고 제가 일 점 육 킬로그램의 감자를 튀겨봤습니다. 저 이렇게 튀김을 많이 해본 것도 처음이라 어, 좀 중간중간 힘들었어요. <laughs> 솔직히 힘들었어요. 근데, 어, 생각보다 간편하고요. 또 뭐 굳이 신경 쓸 게 딱히 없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다른 튀김에 비해서는. 그리고 간식으로도 감자튀김을 좋아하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혹시 이 양념감자 키트를 직접 구매해 보셨다면 여러분들이 어떠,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저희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혹시나 이 구매, 이 감자튀김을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기대평도 달아주시거나 아니면 더 다른 제품들 원하시면 댓글로 무조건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럼 저희가 그분들께 한번 좀 추첨을 해서 좀 보내드리기도 하고 그럴 거거든요. 좋아요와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더 맛있고 유용한 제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택배와썹이었습니다.